우상호 후보.
민주당은 통합에 주력하다가 혁신을 소홀히 했습니다. 민주당을 혁신해야 됩니다. 첫째, 정책을 혁신해야 됩니다. 민생정당으로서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정당으로서의 면모를 일신해야 됩니다. 둘째, 인적 혁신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좋아하는 사람, 정책 능력 있는 사람으로 당을 채워야 합니다. 셋째, 새로운 에너지가 모일 수 있도록 정당 혁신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렇게 민주당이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정당이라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3대 혁신을 한 이후에 대선판의 역동성을 키워야 됩니다. 기존에 있는 문재인, 손학규, 정세균, 정동영 같은 훌륭한 주자와 함께 김두관, 김부겸, 박영선, 이인영 같은 젊은 지도자들을 대거 경선에 참여시켜서 경선판의 역동성을 키워야 합니다. 박근혜 대표가 높은 지지율을 갖고 안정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대선판의 역동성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대선 승리의 바로미터다. 박근혜 대표의 발판을 흔드는, 판을 흔드는 정치가 진행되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